안녕하세요. 오늘의 경매 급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흥시 정왕역 시흥도시재생 뉴딜 사업지역의 인근에 있는 근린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시흥시 정왕동에 있고요. 음, 최초 감정가는 십이억 이천 정도고 두 번 떨어져갖고 육억 천, 육억 백 정도 나와 있고요. 토지는 칠십칠 평이고 건물 면적은 이백십사 평입니다. 십이월 십사, 십삼일 날 입찰 예정이고요. 최저가는 육억 백 정도이고요. 본 건물에는 총 열네 명의 주거 임차인이 살고 있으나 있고요. 약 열두 명은 어, 소액 임차인으로서 미배당 보증금 매수인이 전액 인수하는 겁니다. 인수 총 보증금액은 삼억 칠천팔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말소 기준 권리가 사억 이천이나 인수할, 인수할 그 채권 금액이 삼억 오천은 경매 신청권자가 신청권자가 신청한 삼억 삼천오백원 인수하는 겁니다. 지도 보시면은 본건 건너편에 시흥도시 재생 뉴딜 사업지역이 선정되어 있고요. 도보로 약 정왕역까지 오백 미터 정도 되고, 되고 약 칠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결론은 주변 시세가 약 천오백에서 천칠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. 한 번 더 유찰 시 사억 이천, 사억 이천에 도전해 보시고 거기에, 어, 삼억 팔천 정도 인수할 그 임차 보증금이 있으니까요. 거기에서, 어, 계산해 보시고 이렇게 보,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